김성환이 송대관에게 선뜻 십억을 건넨 이유와 김성환의 최근 근황. 향년 칠십팔 세를 일기로 하늘의 별이 된 트로트 가수 송대관에 대한 연예계 추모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송대관의 영결식에서 추도사를 맡은 김성환과 송대관의 과거 일화가 재조명받고 있다고 하죠. 지난 이천이십일 년 한 방송에 출연한 송대관은 김성환과의 우정을 자랑하며 김성환 덕분에 힘든 세월을 잘 이겨낼 수 있었다고 김성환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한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. 과거 송대관은 아내의 사업 실패로 백육십억 원이란 막대한 빚을 떠안게 되었을 당시 혼자로서는 도저히 빚을 갚아나가기 어렵다고 생각해 이십 년지기 친구 김성환에게 현 상황을 털어놓곤 도움을 요청했는데, 이에 김성환은 아무런 말 없이 송대관의 상황을 해결하는데 도움을 줘야겠다는 생각에 십억 원이라는 돈을 선뜻 빌려줬다고 합니다. 이후 송대관은 김성환 덕분에 힘든 세월을 견딜 수 있었다고 감사한 마음을 전했다고 하죠. 올해 칠십육 세인 김성환은 최근까지도 전국 노래자랑 초대 가수로 무대에 오르며 가수로 활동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, 노래를 부르는 순간만큼은 다 잊는다라며 가수 활동에 대한 애정을 표현해오고 있다고 합니다.